오늘도 말씀을 사랑하시어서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 진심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확신하며 믿음으로서 소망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믿음의 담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 구합니다. 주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기도로서 또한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위해 축복으로서 또한 주님의 주시는 약속으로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찬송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으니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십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세 가지의 다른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아, 그 질문은 아, 사실은 영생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묻는 것이지만은 아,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를 시험하여 그랬습니다. 불손한 동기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던 거죠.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 어떻게 대답하시느냐. 율법에 기록된 대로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아, 이 율법 교사의 대답을 통해서 그대로 하면은, 그대로 하면은 영생을 얻는다라고 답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을 듣고는 율법 교사가 다시 질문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아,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아, 유명한 우리 강도 만난 이 사마리, 그 강도 만난 유대인, 아, 그를 도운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 그러죠, 우리가. 아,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 한 가지의 사건이 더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 바로 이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이 마리아는 아, 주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고, 마르다는 아, 준비하는 많은 일 때문에 분주했습니다. 아, 그럴 때 이 마르다가 불평을 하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시느냐. 몇 가지를 하든지 한 가지만 하더라도 족하다. 마리아는 더 좋은 것을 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이 세 본문이 연결되어서 나오는데, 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그 의미도 우리가 너무나도, 어, 많이 배웠고 잘 이해하기 때문에, 아, 도대체 어떤 말씀으로서 우리가 함께 나눌까 고민을 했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참을 읽다 보니까, 아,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아, 율법교사, 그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궁금했던 것, 아, 어떻게 하여야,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리고 두 번째 질문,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 두 가지의 질문입니다. 근데 영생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아, 율법교사가 알고 있는 대로 율법을 지키면 된다, 율법대로 살면 된다, 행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율법, 율법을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 예수님의 주시는 새 계명이죠. 이 새 계명을 율법교사가 먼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율법교사의 마음이 어땠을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의 계명 중에 율법교사가 한 가지는 자신이 있었고 한 가지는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뭐에 자신이 있었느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것은 어떤 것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인지, 어떤 모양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물을 필요도 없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에 대해서 질문을 하느냐? 그렇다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는데 그렇다면 내 이웃은 누굽니까? 이걸 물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주신 그 비유의 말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보면은 등장인물이 많이 나옵니다. 한 사람, 강도 만난 사람이죠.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보고는 피해간 제사장과 레위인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이 나오죠. 지나가다가 보고는 그 이 사람을 들쳐 입고는 아, 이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봐줍니다. 주막 주인도 나오네요. 주막 주인도 어, 거기에서 어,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근데 이 세 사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세 사람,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인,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과연 이 사람들 중에 우리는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생각 여러분 해보셨을 거예요. 아, 제사장, 레위인, 뭐 둘을 합쳐서 그냥 지나간 사람 이렇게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나간 사람이냐 아니면 사마리아인이냐. 예수님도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시고, 그리고 그 율법 교사도 자비를 베푼 자, 사마리아인이 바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입니다 라고 해서 그 사마리아인과 같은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 도와야 된다 라는 교훈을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오늘 말씀 속에서 가만히 읽다 보니까 우리가 물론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만 어쩌면 우리의 모습은 그게 아니라 사랑받아야만 하는, 사랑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강도 만난 사람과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강도 만난 사람과 같지 않나. 이 세상에 살다가 그 악하고 추한 죄악의 모습으로 인해서 거반 죽게 된 거예요. 생명의 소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럴 때 어땠겠어요? 제사장이 지나가는데, 레위인이 지나가는데 멀리서 그냥 본체만 차고 지나가 버립니다. 근데 마침내 이제 숨이 다 끊어져 가는데 그 흐려지는 눈으로 보니까 어떤 사마리아인이 가까이 다가오더니만 자신을 들쳐 입고는 구해주는 거예요. 자, 그 강도 만난 사람, 우리 모습과 비슷하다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 세상에서 지쳐서 여러 가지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 거반 죽게 됐어요. 사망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구해줄 수 있을까? 어떤 세상의 논리와 아, 이 참 모습과 종교가 우리를 구해줄 수 있을까 생각하여서 심취해 봤는데 거기엔 소망이 없었어요. 그런데 마침내 우리를 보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세상에 배척당하신 분입니다. 세상에서 버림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 놀라운 은혜, 그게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율법 교사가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왜 사랑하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율법에서 사랑하라고 하니까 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사랑합니다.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강도 만난 자가 사마리아인에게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 사마리아인 생명의 은인입니다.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사람일 거예요. 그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의 생명의 구원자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랑이 어떤 모습으로 보여져야 되느냐. 마지막에 나왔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는 바로 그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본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마가복음이 이 본문을 순서대로 놓은 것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은 이 세 가지를 묶어 놓은 것은 바로 그 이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마르다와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게 우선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실 때 그 예수님을 우리가 먼저, 먼저 바라봐야지 손님을 대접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기는 겁니다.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오히려 더 좋은 편을 택한 것, 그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택했다는 거예요. 생명을 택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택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살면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생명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사람이 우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힘과 능력으로서 이웃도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또한 이웃 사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집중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오늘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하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교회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세상과 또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